Welcome to One Stop Grammar.
To 부정사라는 거는 원래 주어, 어, 이렇게 주어 더하기 동사 더하기 목적어에서 이 동사, 동사로 쓰이는 것에다가 to를 붙여서 to 부정사를 만들어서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게 만들면 명사, 그죠? 요 주어나 목적어를 요 뒤에서 꾸며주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꾸며주게 되면 형용사, 그리고 기타 등등 나머지는 부사, 그죠? 자, 그래서 명사라는 것은 바로 동사 앞과 뒤에 들어가서 뭐뭐 하는 것 이라 떨어지는 거고, 형용사는 읽을, 읽은, 니은 이렇게 형용사라고, 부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나오는 것들을 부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봤더니 보세요. 동사를 중심으로, 동사를 중심으로, 동사를 중심으로 앞에 주어 자리, 앞에 여기는 주어가 아니고 여기는 어디 자리? 보어 자리. 자, 비동사 뒤에 오는 것들은 보어라고 했죠. 그죠? 근데 like 뒤에는 바로 따라와서 목적어, 뭐뭐 을로 쓰이는 것들이 바로 여기 있는 것들이 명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찾기 쉬운 게 동사를 동그라미하고 앞이냐 뒤에냐 딱 보고 바로 근접해 있으면 이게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거. 그래서 여기도 있죠. To make a new friend is easy. 뭐뭐 하는 것은 쉽다. 됐나요? 자, 이거를 바꾸어서 자, want나 hope나 이런 것들을 우리 한국말로도 어떻게 해석이 되죠? 뭐뭐을 원하다, 뭐뭐를 결정하다, 을을 기본적으로 끌고 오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to 부정사를 갖다 붙인다고 하고 이거를 목적어로 바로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밑에 있는 것들 한번 읽어보세요. I want a new computer. She want to. 자, 보세요. 나는 새로운 컴퓨터를 원한다는데 지금 뭐예요? 새로운 컴퓨터 사는 것을 원한다. 두 개의 차이가 뭐지? 얘는 물건을 원한 거고 얘는 뭐뭐 하는 행위를 원하는 거. 그죠? 요런 상황이 앞으로 많죠. 그래서 to 바로 목적으로 쓰인 명사적 용법입니다. 자, 요런 것들 중요하게 나온다고 했죠. 언제 나온다? 중학교 이 학년 때 grammar 수업으로, grammar 그 문제로. 뭐냐? I have no friend. 나는 친구가 없어. 끝이잖아. 벌써 주어 동사 목적 끝났죠? 근데 뒤에서 도와줄 친구, 뭐뭐 할 homework 해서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가 된다라는 겁니다. 위치는 보통 주어 동사 목적어 사이에서 요 자리, 목적어, 명사를 꾸미주기 위해서 자리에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됐나요? 자, 그럼 문제 풀어보자. 무엇이 차이가 날까요? 동사와 to 부정사의 구별. 자, I watch 티비. 나는 이 티비 자체를 보는 거예요. 그죠?
근데 밑에 거 I like to watch T V. 나는 티비 보는 것을 좋아한다. 티비 조, 티비를 좋아하는 거하고 티비 보는 것하고는 다르죠. 자동차 좋아하는 거하고 자동차 타는 거 좋아하는 거 다르죠. 방금처럼 행위를 이렇게 동사를 가지고 동사의 행위를 들고 와서 목적어로 만들어준 거예요. 이렇게 하는 행위를 좋아한다. 됐나요? 자, 그리고 꽃을 산다는 I buy the flower. 얘가 목적이에요. 근데 여기는 I want to buy flower. 이거는 꽃이 아니라 꽃을 사는 걸 좋아하는 거. 그러면 꽃을 칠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다 있겠죠. 그죠? 지금 어떻게 구분이 좀 됩니까? 왜 to 부정사를 쓰는지? 그리고 I buy flower인데 I want to buy flower. 얘가 꽃을 사는 거랑 꽃을 사는 행위를 좋아하는 거랑은 다른 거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왜 to 부정사를 쓰죠? 왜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쓰죠? 뭐뭐하는 행위를 목적으로 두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동사를 빌려와서 to 부정사로 만든 거예요. 자, 선생님, I want some water to drink. 형용사의 역할이죠. 그죠? 맞죠? 자, 이 형용사의 역할은 뭐냐면 보통 pretty girl은 앞에서 오잖아요. 앞에서 girl을 꾸며주잖아요. 그죠? 형용사가. 근데 방금처럼 이렇게 합성이 되기 시작하면 길이가 길어지니까 미국은 선진국. 맞죠? 뭔가 누군가의 힘을 빌렸으면 뒤로 빠져야 되겠죠. 그래서 뒤로 빠져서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요거는 동사 바로 뒤에 쓰였으니까 뭐죠? 목적어로 쓰인 거. 맞나요? 얘는 want 다음에 얘가 목적어고 이 목적어를 꾸며주는 게 바로 뒤에서 얘가 형용사, adjective. 됐나요? 여기도 I choose a movie. 나는 이미 movie를 골랐는데 볼만한 movie를 고른 거. 그죠? 근데 여기는 I choose to see. 나는 보는 것을 고른 거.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구분되나요? 여기도 동사 바로 뒤에니까 요거는 명사적 용법, 얘는 형용사적 용법. 됐죠? 구분할 수 있겠죠? 답 다 맞나? 확인해봐. 자, 모두 체크하세요. 형용사, 명사, 뭐가 좋은가? 수치적으로는 수학처럼 동사 바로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나오는 거는 형용사, 동사 바로 뒤에 따라 나오는 거는 목적어로 쓰인 명사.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됐죠? 구분하겠지? 그 다음 가볼까요? 자, 이렇게 scramble sentence가 나오는 게 중학교 수행평가 스타일입니다. 알겠죠? 보십시오. 자, 여기서 뭐뭐 은 있죠? 여러분, 은. 주어가 이만큼 길다는 거예요. 맞죠? 뭐뭐 은 있죠? 주어가 이만큼 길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신선한 채소를 먹는 것. 그게 뭐죠?
Eat fresh vegetable. 요 자체가, 요 자체가 주어인 거예요. 너무 길어서 그냥 요거대로 하면 to eat fresh vegetable is good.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너무 길어서 뒤로 빼주고 it을 가짜로 네가 대신 있어라 해서 가짜 주어로 등장을 시켜준 겁니다. 됐죠? 그리고 아이들이 초콜릿 케이크를 먹는, 그죠? 그리고 뭐죠? Eat chocolate cake은 음, 누가 좋아요? Kids가 like 한다 라는 거예요. 됐어요? 자, 밑에도 한번 읽어보세요. 뭐를, 얘는 목적어가 길어졌죠. 그죠? His work is to finish the report. 보고서를 끝내는 것이다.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safe. 안전하다. 뭐뭐은 안전하다. 주어가 길어졌어요. 그죠? 앞에 있는 것들이. 그러면 it is safe. 안전하다 먼저 나오고 to ride a bike in the park. 됐나요? 자, 그리고 뭐뭐 하는 것을 요번에는 뭐예요? 목적어가 길어졌죠. 그러면 동사 뒤쪽으로 빠져야 되겠죠. 그래서 she wants some coffee to drink. 됐나요? She wants to drink some coffee. 이건 뭐예요? 얘는 to 부정사가 want 동사 바로 뒤에서 명사로 쓰인 거고, 얘는 이렇게 명사가 있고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둘 다 된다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리고 Andy has no friend to advise him. 친구, 이미 동사 목적어 끝났어요. 근데 충고해줄 친구라고 해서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겁니다. 요거는 we hope, hope 뭐뭐 하는 것을 목적으로 쓰여진 동사 바로 뒤에서 목적으로 쓰여진 명사적 용법입니다. 됐죠? Do you have money 나오고 to buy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됐어요? 음. 자, 뒤로 가고 싶다. 자, 그래서 뒤로 갔을 때 지금 이건 굉장히 굉장히 한 건데, 자, to 부정사라는 말은 이 동사가 주어 플러스 동사 자리에 오는 걸 포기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형태로 변한 거라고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잘 안 나옵니다. I hope to 다음에 동사 원형. 자, am과 are가 is의 원래 동사는 be였습니다. 근데 인칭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I am, you are, he, she, he, it is로 나누어진 겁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은 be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밑에 틀린 거 한번 해보세요.
어, it is not good 에서 to가 빠져졌죠. 그죠? To skip breakfast 라고 해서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주어가 길어진 겁니다. 맞죠? 근데 Johnny는 주어가 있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을 목적어가 길어진 겁니다. 맞죠? 그러면 주어와 동사 Johnny like 다음에 뭐지? To teach. 자, 동사를 원형으로 바꿔줘야 되죠. 그죠? To teach young children. 됐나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새로운 곳을 여행하는 것은, 자, 주어가 길어진 거예요. 그죠? 재밌다. 자, 재밌다 먼저 하자. It is great fun. 그리고 to travel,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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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됐나요? 자, 그 다음 민수는 주어 나왔죠. 그죠? 뭐를 하고 싶었다. 자, 민수는 하고 싶었다 먼저 빼자. 민수 wanted 현명한 결정을 하다. 어떻게 하죠? To made가 아니라 make a wise decision. 됐나요? 됐죠? 자, 그리고 우리 계획은 뭐뭐한 것이다. 묵는 것이다. 우리 계획은 our plan 것이다. Was. 아, 것이었다네. 자, 그러면 호텔에 머무른다. 보어로 뭐가 오죠? To stay at the hotel. 자, 비동사 뒤에 나오는 거는 명사이긴 명사인데 비동사 뒤에서 보어로 쓰이는 명사입니다. 됐죠? 자, 내려가자. 그녀는 숙제가 있다. 자, 이다 아니다 또 비동사죠. 그죠? 근데 여기 has 썼네. 자, 그녀는 has. 자, 해야 할 숙제가 많다. 어떻게 하죠? A lot of homework to do. 해야 할 숙제. 뒤에서 꾸며주는 거, 형용사. 그리고 주세요. Juna is, 주나는 이다. Juna is the only one to helping이 아니라 to help me. 자, 이런 것들은 틀리시면 안 됩니다. To 동사 다음에는 바로 be, 원형이 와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be 동사 be 이거 하나 빼고는 그냥 s고 뭐고 다 빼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냉장고에 없다. There is nothing 먹을 것이니까 to eat in the refrigerator. 됐나요? 우리는 주어, 그죠? 은는이가 을를로 가를 수 있죠? 소풍을 계획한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맞죠? 그러면 we plan 주어, 동사, 목적어, 소풍을, 소풍을. 자, 그럼 뭐 하지? 그냥 피크닉만 하면 되는데, 그지? 소풍을 go on a picnic 나갔으니까 동사를 명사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 to go on a picnic. 맞나요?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맞죠? 자, 그 다음 그들은 영화를 선택했다. 자, 그들은 선택했다 먼저. 그리고 볼 영화. 어떻게 하죠? Movie, a movie to see. 맞나요? 볼 영화. 그냥 영화를 보는 것을, 영화를 보는 것을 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보는 것을까지가 이렇게 보는 것까지도 묶였죠. 그러면 to see a movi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여러 가지들 할 수 있죠. 자, 나는 마실 물을 원한다. 자, 마실 물. 마시는 게 물을 꾸며주네요. I want some water to drink. Water to drink. 됐나요? 자, 그 다음 그녀는 신을 신발이 필요하다. 자, 신을 신발. She needs shoes to wear. 맞나요? Shoes to wear. 신을 신발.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국문법, 영문법 똑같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문법에 맞춰서 영어를 해석해 놓은 거라고 이게. 알겠죠? 자, 그리고 아이들은 초콜릿 케이크. 자, 아이들은 뭐뭐을 좋아한다. 뭐가 늘어났어요? 목적어가 늘어났죠? 그러면 아이들은 좋아한다. Kids like 뭐죠? To eat a chocolate cake. 맞나요? 자, 그리고 그녀는 마실 커피를 원한다. 자, 마실 커피 또 나왔다. 패턴이 있죠, 이제, 그죠? 자, 그러면 she want 아니, 그러니까 wants 했는 사람. wants 했는 사람. 여기 이번에 했어? 잘했어. 했어? 했어? 자, she wants 어, coffee to drink. 맞나요? 자, 그럼 니 돈 있나? Do you have money to buy a car? 됐죠? To buy a car. 자, 그 다음 우리는 희망한다. I hope 뭐죠? 어? 어, 미안해. We hope to meet you soon. 됐죠? 할 수 있겠죠? 자, 영어 요렇게 되는 겁니다. 왜? to 부정사 왜 바뀐다? 그냥 I hope you, 난 니를 원해 이러면 되는데 이 사람하고 구체적으로 뭔가 하고 싶은 행동 meet, to meet 이 행동을 원한다라고 해서 이 행동을 명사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to 부정사를 썼는 거예요. 맞죠? Our plan was to stay hotel. 맞나요? 오케이. 자, 아침을 거르는 것은 좋지 않다. 어떻게 하죠? 뭐뭐 하는 것은 너무 길어졌어. 그지? 자, 그래서 좋지 않다. 이거부터 하자. It is not a good. 어떻게 하는 거? To skip breakfast. 됐죠?
주어가 이렇게 길어지면은 보통 it is 이거부터 만들어주고 뒤로 빼주죠. 그죠? 이걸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 용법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그녀는 많다, 있다. 자, she has 뭐죠? 해야 할 숙제. Homework to do. 맞나요? She has a homework. 자, 많은 숙제가 있으니까 뭐지? Many homework 맞나요? To do. 됐나요? 자, 밑에 냉장고에 먹을 것이 없다, 있다, 있다, 없다 어떻게 하지?
열, 아,
There is. 그렇죠. There is 있다, 없다는 무조건 외우세요. There is, there are. 됐죠? There is nothing to eat. 할 수 있겠죠? 자, 민수는 하고 싶다. 민수 허, 어. hoped 뭐죠? 싶었다니까. 민수 hoped 현명한 결정을 시작. To
Make a wise.
어, 그쵸. 그쵸, 그죠. To make a wise decision. 됐나요? 자, 그 다음. 그녀는 희망한다. She, 뭐죠? Hopes, 뭐죠? To be a great pianist. 맞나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준아, 이다. 준아 is 뭐예요? 유일한 사람. The only one to help. 됐죠? 자, 영어를 단어, 단어, 단어 외운 아이들은 절대 통으로 못 갑니다. 방금처럼 요 말들 있죠? 우리가 했는 말을 통으로 외워서 그 패턴 안에 단어만 갈아 끼워주면은 요 말이 돼요. 맞죠? To 부정사가 명사, 형용사는 우리가 주요하게 생각하는 동사의 근처에 전부 다 있었죠. 부사인데 부사라는 거는 뭐냐면 to eat, 먹기 위해서 we live. 맞죠? 먹기 위해서 우리는 산다. 요렇게 따옴표를 통해서 전체 문장을 꾸며주기도 하고, 부사는 제일 마지막에 우리 나는 너를 정말로 사랑해 라고 할 때 나는 사랑해 너를 이 영어로 먼저 나오죠. 그죠? 정말로가 제일 뒤에 있죠. 지금처럼 제일 뒤에 있는 것들이 대부분 뭐지? 부사입니다. 이 부사가, 부사는 어디에 위치하냐면 바로 앞에 명사도 없어, 동사도 없어. 그냥 요거 명사, 동사 근처에 있지 않는 모든 것을 뭐라고 생각하면 돼? 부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이거는 해석에 따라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뭐뭐 때문에 라고 하면 뭐야? 원인이죠.
그지? 그리고 뭐뭐 해서 뭐뭐가 되었다라고 하면 결과죠. 그래서 해석에 따라서 부사의 목적을 달리 설명해 주는 것도 나옵니다. 자, to 부정사의 부사적 역할은 어, 보세요. I went to the lake to see 뭐뭐 하기 위해서 갔다. I came to Paris to study 뭐뭐 하기 위해서 갔다. 이 목적이죠. 어, 그리고 형용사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대부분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형용사 바로 뒤에 따라오게 되면은 뭐뭐 해서 기쁘다, 뭐뭐 해서 신났다 이런 식으로 어, 원인이 감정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결과는 이것도 한정적이에요. 동사 grew up, live, wake up, 뭐, 또 뭐가 있죠? die 이런 것들 우리가 이미 이미 하고 마는 것, 완료된 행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결과, 뭐뭐 해서 뭐뭐 하다고 라고 결과로 취급을 해줍니다. 대부분의 근데 부사적 용법은 요 용법으로 많이 쓰이죠. 그죠? 그래서 감정 형용사와 같이 나올 때는 감정의 원인이라고 하고, 이런 특수 동사들, 특수한 목적을, 특수한 의미를 가진 동사들하고 쓰이면은 그냥 뭐뭐 해서 뭐뭐 하다, 결과를 나타낸다 라고 그냥 어, 잘 외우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쵸. 요거는 뭐예요? 아까 to 부정사 같은 자리에 what이 들어가 있으면 동사 뒤에, 동사 바로 뒤에 to 부정사가 아닌 이런 의문사 내지는 that, you, go, blah blah that 절이 와 있으면 무조건 똑같아요. 용법은. 동사 바로 뒤에 따라 나오는 거는 명사예요. 어떤 걸로 쓰인? 목적어로 쓰인. 그래서 우리가 이름만 바뀔 뿐이에요. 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이렇게 의문구의 형식을 취하면 의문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고, that절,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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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절이 나오면 that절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무슨 용법이라는 거는 요 자리, 명사 자리에 들어갔을 때는 명사적 용법, 형용사 자리에 들어갔을 때는 형용사적 용법, 부사 자리에 들어가면 부사적 용법, 이렇게 그냥 바꾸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일 뿐입니다.